안녕하세요. 이제 제가 드디어 PJ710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PJ710 제가 산 모델은 이 모델이고요. 제휴 할인을 받아서 146만 2,720원이네요. 제휴 할인을 어떻게 받는 거는 간단합니다. 그냥 네이버에서 쳐서 그냥 그걸 치세요. PJ710 치고 그리고 최저 할인 그렇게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간단합니다. 그래서 일단 PJ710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이 부품에 대한 사은품은 뭐 있냐면요. 볼까요? 일단 캠코더 가방 주고요. UV 필터 주고요. 리더기, 청소기 킷, 융, 필름, 5종 쿠폰 증정 그렇게 돼 있는데 그냥 가방 준다 해서 그냥 산 것 같아요. <laughs> 나머지는 UV 필터도 좀 쓰고, 리더기, 어차피 리더기는 메모리가 3.0이라서 바꾸긴 바꾸고, 어차피 이거 주는 2.0이로 줄 거예요. 어차피 메모리 카드도 지금 없고 해서 나중에 바꾸긴 할 거예요. 근데 왜 이상하게 여기선 150만원이고 네이버 거기에 가서면 10만원씩이나 깎아주는지 참 씁쓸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산 게 있는데 그건 이제 이겁니다. ECM-AW3 블루투스 마이크. 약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워낙 이번에 소니 그게 줌이 잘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음성이란 거는 거리가 한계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썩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기능을 잡아주리, 가까운 기능에서 그냥 원래 것도 더 좋으니까. 근데 그냥 좀 멀리 촬영하게 되거나 저는 좀 자유롭게 영상을 찍고 싶거든요. 약간 자유롭게 영상을 찍을 때 약간 소리의 제약, 거리의 제한을 좀 받기 싫어서 이 부품 이걸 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이것만 해도 얼마야? 와, 160만원? 거의 170만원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산 게 있는데 그 산 거는 촬영 그립을 하나 샀어요. 이게 그립이 없으면 되게 힘들더라고요. 근데 되게 비싸. 이 그립이 보통 한 10만원 하거든요. 이 소니 정품 거는. 이게 기능이 좋긴 하지만 너무 비싸서 그래서 대체품을 구입하려고 합니다. 대체품이라 어떻게 나오냐면 지웠다. 대체품은 마이크로 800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마이크로 800이 잠시만요. 한국 줘야 되나? 나왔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찍을 수 있는 뭐 그런 제품인데, 약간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거랑 약간 비슷합니다. 근데 가격이 훨씬 싸거든요. 이게 38,000원으로 해서 토탈 한 170만원 중반대 이 가격대로 맞추었습니다. 와, 이제 두근두근 거려지네요. 장비를 다 준비를 했고, 이제 그거를 테스트도 해봐야 되고 좀 재밌게 가지고 놀기도 할 거고요. 아마 이번 주 내로 배송이 되고 이번 주 내로 더 이제 추가 촬영할 것 같습니다. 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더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한 영상 마치겠습니다.